숨 잘 쉬기. 우리는 늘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해서 너무 당연하게 여기지만 호흡은 자율신경의 균형을 회복하고 자연치유력이 제 기능을 발휘하도록 해주는 마스터키이다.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스트레스 반응을 만들어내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이완 반응을 유도한다. 위기 상황에서 싸우거나 도피하는 행동을 통해 위기에 대응하도록 도와주는 스트레스 반응은 원래 필요할 때만 활성화하게 되어 있다. 하지만 많은 현대인은 외적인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정보를 통해 스스로 만들어내는 내적 스트레스로 교감신경이 계속 활성화 상태에 놓여 있다. 이런 상태는 소화, 휴식, 회복의 기능을 담당하는 부교감신경을 억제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자연치유력이 힘을 발휘할 수가 없다. 지속된 스트레스는 거의 모든 만성질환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다. 원래 자연이 의도한 자율신경의 균형은 대부분의 시간에는 부교감신경이 우위이고 꼭 필요할 때만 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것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의 자율신경 균형이 거꾸로 되어 있다. 교감신경의 흥분 상태를 가라앉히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이완 상태를 회복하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이 바로 호흡이다. 삼십사 회의 깊고 여유 있는 호흡만으로도 교감신경의 균형이 바로잡힌다. 호흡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도 정해진 시간대로 해야 하는 것도 아니다. 스트레스가 쌓일 때마다, 머리에 열이 차고 가슴이 답답할 때마다 하면 된다. 자연치유를 도와주는 강력한 시스템이 우리 안에 존재한다. 호흡으로 그 시스템이 힘을 발휘하도록 도와줄 수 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숨을 세 번에 들이마시고 세 번에 내쉬어보자. 평소 우리는 폐의 용량을 충분히 활용하지 않고 호흡한다. 충분히 들이마셨다고 생각하지만 더 들이마실 수 있고 거기서 조금 더 들이마실 여유가 있다. 숨을 세 번에 들이마심으로써 폐의 용량을 최대한 사용하면 몸 전체를 빠르게 환기할 수 있고 뇌에도 많은 산소를 공급해서 머리를 맑게 할 수 있다. 내쉬는 것도 마찬가지이다. 평소 숨을 내쉬는 방식으로는 폐에서 공기 교환이 완전히 일어나지 않는다. 다 내쉬었다고 생각될 때 한 번 더 내쉬고 다시 한 번 더 내쉬어보자. 폐가 완전히 비워져 신선한 공기로 완전히 교체된다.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 폐의 공기를 가득 채운다는 느낌으로 들이마시고 잠시 멈춰서 가슴이 확장되는 느낌에 집중해보자. 내쉴 때는 폐 안의 공기를 세 번에 나누어 완전히 내보낸다는 느낌으로 내쉰다. 들이마실 때는 뿌듯한 충만감을, 내쉴 때는 시원함을 느낀다. 오에서 십 회만 반복해도 뇌파가 떨어지고 마음이 안정된다. 일상의 스트레스 상황에서 빠르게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는 호흡법이다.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과 스티브 김의 저서 공생의 기술 중에서.